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한에서 x분의 1이 나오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보시면 x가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 얘는 1차니까 얘도 같이 1차가 돼야 되고 최고차 계수는 2가 돼야지 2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fx는 어떻게 생겨야 되죠? 일단 분자에 2차가 없어져야 되니까 x제곱은 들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1차 계수가 2가 돼야 되니까 2x도 있어야겠죠. 그리고 상수항은 뭐가 될지 모르니까 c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분자를 보면서 이게 2x로 시작해야지 1차, 1차만 봤을 때 2가 나오겠다는 생각을 하셨을 거니까 fx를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으시겠죠. 자, 그리고 문제가 fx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x 대신 x분의 1을 다 대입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거기에 x제곱을 곱했으니까 여기다 x제곱을 다 곱해주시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limit x가 0 플러스로 간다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그냥 x에다 0을 대입해 주시면 되니까 남는 거는 1이겠죠. 그래서 답은 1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x분의 1을 t로 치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fx분의 1은 ft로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x분의 1이 t니까 x는 t분의 1이 되겠죠. x에다 t분의 1을 넣으시면 t제곱분의 1이 만들어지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limit를 쓰시면 x가 0 플러스로 가니까 얘가 0 플러스로 가니까 0분의 상수꼴에서 t는 무한대로 가겠죠. 자, 그래서 t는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ft는 여기에다가 x 대신 t를 넣은 게 되죠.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2차항 계수만 보면 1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도 문제를 보시면 x분의 1이 나타나죠. 그럼 x분의 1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x는 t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 보이시는 x분의 1은 t로 바꿔주시고 x에다가 전부 다 t분의 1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limit를 붙이는데 여기 보이는 x도 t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x가 0 플러스로 가니까 분모가 0 플러스고 그러면 t는 무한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번분수 처리를 위해서 분모 분자에 t세제곱을 곱해주겠습니다. t세제곱을 분배하면 이렇게 되겠죠. limit 붙여주시고 그 결과가 5가 나와야 합니다. 5가 나온다 했으니까요. 근데 t가 무한대로 가는데 2차 무한대죠. 그러면 분자도 2차 무한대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5가 나와야 하니까 분자가 이런 형태가 돼주면 2차분의 2차만 봐서 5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ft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 t세제곱 넘겨서 플러스 t세제곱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ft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걸 fx로 바꿔서 여기에 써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분모는 인수분해가 되죠. 이게 3분의 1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는 3분의 1 써주시면, 자, x가 1로 가니까 분모 0 되죠. 그러면 x에 1을 넣었을 때 분자도 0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b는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거를 여기 있는 b에다가 대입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분자를 인수분해 해주셔야 됩니다. 조립제법 쓰면 되겠죠. 네, 여기다가는 1 써주시면 되고, 1 내려오고 곱하면 1, 더하면 6, 곱하면 6, 더하면 a 더하기 6, 곱하면 a 더하기 6, 0 되죠. 자, 그래서 인수분해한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여기 있는 분자를 이렇게 인수분해한 것이죠. 자, 그럼 나머지 다 다시 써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x-1 날라가죠. 자, 그리고 나서 x에 1을 대입해 주시면 분모는 3이 되겠죠. 자, 그리고 x에 1을 대입해 주시면 분자는 a 플러스 13이 됩니다. 그게 3분의 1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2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2인 걸 구했고요. A가 마이너스 12니까 여기다 넣어주시면 b는 6이 되겠습니다. Fx는 a에다가 마이너스 12를 넣고 b에다가 6을 넣어주시면 이만큼이 fx가 완성됐죠. 문제는 f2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x에 2를 넣고 계산해 주시면 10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한 문제만 더 해보겠습니다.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는 2차죠. 그럼 얘도 2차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11이 계수가 돼야 되겠죠. 그럼 fx는 바로 나오겠죠. 일단은 여기 보이는 3차를 없애야 되니까 x세제곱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11x제곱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ax 플러스 b는 붙여주시면 됩니다. x1로 갈 때 분모 0 되죠. 그러면 분자도 x에 1 넣었을 때 0 돼야 되죠. 그러면 x에 1을 넣으면 f1인데 그 1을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게 0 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0이 됩니다. 자, 그걸 다시 여기다가 b에다가 넣어주겠죠. 그래서 fx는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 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밑에 x-1 있으니까 나누었는데 약분 될 거고 x가 1로 가니까 여기다 x1을 넣어주겠죠. 그게 결국 마이너스 9가 돼야 합니다. X에 1을 넣어주시면 이거는 a 마이너스 19가 되겠네요. 그게 결국 마이너스 9가 돼야 되죠. 그래서 a는 10입니다.
자, 그럼 a가 10이 나왔으니까 여기다 10을 넣어주시면 얘는 10x가 될 거고요. 여기 10 넣으면 이건 없어지겠죠. 자, fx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fx분의 1이니까 여기다 x분의 1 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x세제곱분의 1, 여기도 x분의 1로 바꿔주시면 x제곱분의 마이너스 11, 그리고 이거는 10x니까 x분의 10 이렇게 됩니다. 자, 거기다 x를 곱했죠. 자, x를 곱해주시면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x분의 11 플러스 10 이렇게 될 거고요. 그 상태에서 x가 무한대로 가죠. 그럼 x가 무한대로 가면 0 되죠. 0 되죠. 10만 남겠죠. 그래서 답은 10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